울산 타니베이호텔 2024년 5월 26일부터 27일까지 1박 2일로 코너스위트A를 13만 5,080원에 이용하였습니다. 호텔 주차장은 야외 주차장도 있고 지하 주차장도 있어서 주차 공간은 널널한 편이고, 로비에 도착.
체크인 하러 가실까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석화열이.
저희 1박 2일 일정 코너스위트A 가입 맞으시죠?
네.
총 투숙 인원 몇 분이실까요?
3명이.
세 분이시고요. 제가 형광펜으로 칠해놓은 부분들만 작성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차량 한 대만 가능한가요?
적어주시면 다 등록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결제는 미리 해주셔서 따로 결제 안 해주셔도 되고요. 뒤쪽 중앙 엘리베이터 세대 다 이용 가능하세요. 타셔서 카드키 찍고 12층 눌러주시고요.
네.
체크아웃은 11시입니다. 일회용품 규제 때문에 방 안에 칫솔, 치약, 면도기 따로 없고요.
네.
흡연하시거나 시설물 파손 시 별도로 비용 청구될 수 있습니다.
네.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프런트로 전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방에 아침 TV가 이쪽 거실에 한 개 있고 방에도 한 개 있고, 이제 여기 냉장고에는 물 3병이 있어요. 냉장고가 호텔이랑 다른 느낌의 냉장고고, 코너 스위트 룸이라서 그런지 방이 넓습니다. 이쪽으로는 일산지 이제 카페들이랑 대왕암 주차장 보이고요. 짠! 여기가 세면대랑 이쪽에는 바디로션이랑 물비누 있고요. 샤워캡이랑 화장솜, 그리고 빗, 헤어밴드, 샤워기도 달려있고, 이쪽에 따로 욕조가 있어요. view가 일산지 해수욕장 view인데 전체적으로 다 보이는, 저기 보면은 현대중공업 배 만들고 있어요.
입장 안에 구두 광택 내는 거 이거 처음 보네. 금고가 여기 하나 있고, 침대. 침대는 더블 베드 2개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일산지 해수욕장 일출을 바라보며 목욕을 했어요. 휘트니스 센터입니다. 네. 어깨 운동할 수 있는 기구랑 이거는 leg raise, leg extension이네. Leg extension 있고, 이거는 이제 풀업. 유산소는 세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쪽에다가 이거는 이제 뒤집어서 아니면은 누워서 엎드려서 운동할 수 있는 기구. 복근 운동도 가능하고 아령이 있는데 바벨이 이쁘네. 파란 색깔. 이렇게 스트레칭 할 수 있는 거, 인바디도 잴 수 있어요. 아주 간단하게 있습니다. 와, 무덥다. 인피니트 풀. 퇴실하기 전에 인피니티 풀을 구경해 봤어요. 일산지 해수욕장 view를 보며 즐길 수 있는 장점 외에 특이점이 없어서 아쉬웠어요. 인피니트 풀은 야외 ocean pool과 자쿠지 시설도 갖춰져 있습니다.
에코프로 뭐지? 액면 분할하지 않았나?
레스토랑과 연회장들도 잘 되어 있고 카페 시설도 갖춰져 있어요.
호텔 3층에 위치한 델리카테슨에서 일산지 해수욕장 바라보는 곳도 이쁘고.
와우. 안녕하세요. 네. 카페에서 메뉴 선택하는 곳과 앉을 수 있는 곳이 따로 있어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안녕.